엄마국어입니다. 과학 두 번째 지문 핵 재처리. 수능시험, 그 다음에 내신시험 둘 다 대비할 수 있는 지문이고, 사실은 지금 얘 때문에 빡쳐가지고 녹화를 하는 거예요. 녹음을. <clears throat> 지금 유월 십이일 현재 일본이 이제 후쿠시마 오염수를 이제 방출을 하려고 직전인가 봐. 근데 지금 여러 연구 결과에서 나왔는데 여기가 지금 일본이고 그 중에서 여기가 후쿠시마고 해류가 뭐 이렇게 흘러간다고는 하는데 결국은 돌아와가지고 일 년 내로 한국 망가질 거고. 자, 문제는 생각을 해봐. 지금 일본, 한국, 중국, 여기 동남아 이런 쪽에서 나는 또는 요 미국 서해안 이런 데서 나는 수산물 누가 먹을까? 저 맨 뒤에도 설명했지만 이 방사능 오염이 없어지려면 십만 년이 걸린다고. 십만 년. 일본은 지금 이 지구에게 큰 죄를 짓는 건데 그것도 모르고 일단 방류 한번 해보겠다. 어, 미친 짓거리를 하고 있는데 큰일 났습니다. 지금. 문제는 중국은 뭐 당연히 중국 여기 뭐 호주 여기 <clears throat> 하와이 뭐 다 반대하고 있는데 어이없이 남한 정부는 또 그거를 또 찬성하고 있고 참 안타까운 상황. 지구에게 죄 짓지 맙시다. 자, 원자력 발전은 핵분열 연쇄 반응을 통해서 에너지를 얻는다. 이 글은 지금 에너지 얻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핵, 핵을 이용해 가지고 발전하고 그 뒤에 재처리 기술, 요게 중요한 거지. 자, 발전하려면 우라늄이 있어야 되는데 우라늄의 구십구 퍼센트는 팔 번. 자, 선생님 설명 잘 봐. 우라늄 이삼팔 이런 식으로 지금 실제 국어 지문 읽을 때 그러면은 굉장히 말도 힘들고 정리도 힘들고 어, 수능 볼 때도 시간이 걸린다고. 팔 번 그냥 아, 팔 번 쓸데없는 거. 근데 핵분열 가능한 건 오 번이라고. 근데 오 번은 영 점 칠 퍼센트밖에 없다고. 그래서 오 번을 삼 퍼센트까지 높이는 거를 우라늄 농축. 그거를 또 연료봉으로 만들어 가지고 연료를, 핵연료를 만든다. 이렇게 만들어진 핵연료를 가지고 핵분열을 유도한다. 아까 뭐라고? 핵분열로 에너지 얻는 거. 요게 원자력 발전.
자, 이제 발전을 했더니 이 오 번이 이제 낮아져 가지고 잘 안 돼. 그러면은 이거를 꺼내는데 이거를 사용 후 핵 연료라고 하더라. 사용 후 핵 연료는 이것저것이 남아있다. 지금 후쿠시마에서 문제가 되는 거는 이게 터져버린 거지. 이게 터져가지고 지금 이런 수많은 방사능 물질들이 가득 찬 이게 지금 봉으로 남아있고 거기에 닿았던 물도 남아있고 거기에 닿았던 물들이 하여튼 어마어마하게 쌓여있는데 그거를 일단 바다에다가 뿌리겠다. 이런 미친 짓거리를 하는 거라고. 자, 그 중에서 오 번하고 구 번은 다시 쓸 수 있다. 이거를 핵 재처리라고 하더라. 자, 간단하게 정리합시다. 우라늄이 있는데 팔 번, 오 번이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는 오 번 요거를 삼 퍼센트로 농축한다. 농축된 거 가지고 핵 분열시켜서 원자력 발전한다. 그 다음에 그게 다 사용돼서 없어지면, 다 사용돼서 없어지면 이러면 틀린 거야. 어느 정도 사용되고 더 이상 이제 반응이 되지 않을 때 그때 꺼내 가지고 오 번하고 구 번 요거를 핵 재처리를 한다. 자, 다음 장면은 이제 이거 어떻게 재처리하냐. 자, 대표적인 핵 재처리 방식 퓨가 있다. 이것도 뭐 길게 얘기하지 말라고. 국어형 얘기하고 퓨가 있는데 퓨는 액체로 만드는 거다. 그래서 연료봉을 뒤에다가도 표시해놨는데 공통점 작게 만들고 이거를 질산 용액에 녹이고 이거를 다시 T 용액과 접촉시키면 오 번, 구 번만 남는다. 그 다음에는 산화 환원 반응을 통해서 오 번, 구 번을 분리한다. 자, 그러면 오 번은 아까 우리 쓰던 거니까 다시 이제 재사용하면 되는 거고 오 번은 재사용하면 되는 거고. 자, 문제는 구 번이 남았는데 이 구 번은 고속 증식로만 된대. 근데 고속 증식로는 아직 이 지구인들이 기술 개발이 덜 됐어. 폭발의 위험성이 엄청나게 크다. 왜 폭발의 위험성이 크냐면 구 번 가지고 원자탄 만드는 거거든, 김정은이. 지금 김정은이 만들어 놓은 게 이 플루토늄 구 번 요놈 가지고 원자탄 열 개 정도 만든 거라고. 그래서 국제적으로 민감한 문제다. 그래서 이 퓨는 아무나 못하게 그 뭐 아이에이이에이 국제원자력개발기구인가 거기서 막아놨지. 자, 그럼 어떡할 거냐? 다른 게 있다. 파가 있다. 퓨는 안 되는데 <clears throat> 파는 된다. 자, 파는 뭘 쓰냐? 전기를 쓴다. 마찬가지로 연료봉을 절단하고 공통점이니까 출제하겠지. 그 다음에 이거를 분말로 만든다. 가루로 만들어 갖고 이거를 전기 분해했더니 금속이 되고 이 금속 안에는 이것저것이 들어있다. 그 이것저것을 또 어디다가 넣고 녹이면 녹인 상태에서 낮은 전압 이거를 흘려줬더니만 오 번이 달라붙더라. 우리는 지금 오 번 꺼내는 일을 하는 거지. 그래서 오 번 꺼내는 거 이거를 계속 하면은 된다. 이후에 전압을 올리면 이것저것이 붙는데 그건 이제 버리는 거고. 다행히도 위험한 놈 구 번 얘가 혼자 있으면 위험한 건데 다른 거랑 섞이니까 위험이 줄어들거나 사라진다. 그래서 파라는 방법 아직은 백 퍼센트 완성은 안 된 것 같아. 지구인들이 연료봉을 전달해, 절단해서 가루로 만들고 거기에다가 전기를 흘려가지고 <clears throat> 금속을 만든 다음에 이걸 다시 녹인 다음에 낮은 전압을 해서 오 번을 넣는다. 그리고 전압을 올려서 나머지 걸 빼낸다. 요게 핵 재처리. 복습 갑시다. 퓨는 뭐라고? 액체로 만들어서 오 번, 구 번을 꺼낸다. 문제는 구 번이 분리 추출되기 때문에 위험하다. 자, 그럼 파는 뭐냐? 얘는 전기를 이용해 가지고 오 번만 꺼내고 구 번은 섞어 가지고 꺼낸다. 덜 위험하다. 퓨 갑시다. 퓨는 연료봉을 절단하고 녹인 다음에 T 용액하고 접촉시키면 오 번, 구 번만 붙는다. 그거를 산화 환원 반응을 하면 오 번, 구 번이 따로 떨어진다. 요게 퓨. 파. 연료봉을 역시 절단하고 고온에서 가루로 만들고 거기다가 전기 분해를 해서 금속으로 바꾸고 이걸 다시 녹이고 거기에 또 전기를 흘려주면은 낮은 전압이 흐르면 오 번이 이동한다.
자, 사용 핵 연료. 자, 이 원자력 발전이라는 게 양날의, 양날의 칼이라고. 그래서 당연히 긍정적인 지점, 원자력 발전이 일단 현재는 싸, 가격이. 그리고 비교적, 비교적 쉽게 이제 소형 원자력까지 나왔으니까. 자, 문제는 이 부정적인 게 뭐냐면, 어, 이 지구인들을 망가뜨린다. 언제까지? 십만 년 동안. 이게 포인트야 지금. 당장 조금 싸고 쉬우니까 원자력 발전 쓰자. 그래갖고 이십 세기 <clears throat> 후반기에 이 지구의 여러 곳에 원자력 발전이 생겼는데 지금 이천이십삼 년 오월 기준으로 독일에서는 원자력 발전이 완전히 없어, 타, 없어졌지. 탈핵이 돼버렸지. 독일이 뭐 장난치는 나라인가? 전 세계 경제 삼 등, 유럽 일 등 이런 나라가 탈핵을 했단 말이야. 다른 나라들도 지금 예를 들어 선진국은 지금 자기네 나라에다가는 원자력 발전을 안 만들고 있다고. 지금 원자력 발전 만드는 나라들은 전부 후진국들. 그런데 지금 한국도 거기에 참여해가지고 어 다시 원자력 발전소를 뭐 세우네 안 세우네 개소리하고 있는데 이 지구에 죄 짓는 거라고. 큰일 나는 거라고. 여기도 보이지만 최종 처분 시설, 이게 뭐야? 십만 년 동안, 십만 년 동안 어떻게 보관하냐고. 말도 안 되는 얘기지. 지하에다가 천 미터 파면 된다. 지진이 천 미터 여기서만 나나? 아니고 지진은 여기서 나는 거지. 지금 우리나라도 이 경주에 방사능 폐기물 모아놨는데 아다시피 일본이 여기 있고 여기서 지진이 자주 일어난다고 지금. 몇 년 전에 여기서 지진 나가지고 심지어 수능 시험도 연기된 적이 있지. 큰일 나요 지금. 내가 볼 때 적어도 이 바닷가에 사는 사람들, 뭐 인천, 뭐 목포, 뭐 창원, 부산, 포항, 울산, 적어도 이 사람들은 반대를 해야 돼. 죽기를 각오하고. 왜? 오염수 들어오면은 여러분 같으면은 오염수 바로 옆에 있는 바닷가에 살 거야?
안 살지. 어민들 끝났어요 지금 이 사람들은. 누가 먹겠어? 여러분 여기서 방사능 오염수 내보내면은 물고기 먹을 거야? 조개 먹을 거야? 안 먹어. 죽어도 안 먹어. 자, 한 번 더 정리합시다. 핵연료 삼 퍼센트 이상으로 높였다. 연료봉으로 만들어서 발전한다. 사용 핵연료 오 번 비율이 낮아진 건데 이거를 오 번하고 구 번 재사용을 하려고 하는 거다. 그러려면은 퓨와 파 방법이 있다. 이 정도면 충분히 여러분들 머릿속에 들어갔을 겁니다. 원자력도 잘 쓰면 좋지만 대단히 위험하다. 게다가 일본 오염수는 더 위험하다. 그거 깝치다가 오염수 먹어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먹은 사람 어떻게 됐지? 죽었지. 오염수 몸속에 들어가면 더 위험하다고. 겉에 바르는 거랑 이게 차원이 달라. 답답해서 한번 해봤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엄마국어.